루마의 일상 생각, 중학생들의 적극적인 행동에 부끄러움을 느끼며. 본 방송은 제가 살아가면서 느낀 바를 일기 형식으로 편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혹시 제 느낌이나 생각이 다르게 느껴진다 해도 다름 차원에서 이해하여 주시고 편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이월 초 일본에서 메이저 매체는 아니지만 아베 신조 입장을 가장 잘 대변하는 극우 매체 데일리 신보에 한국 중학생들이 시마네현의 중학교에 보낸 편지 백세 통, 독도 문제 전문가의 위기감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작년 시월 일본이 잘못된 역사를 가르치고 있다며 일본의 역사 교육을 비판하고 독도는 신라시대부터 한국 땅입니다. 라고 적혀있는 편지 여섯 통이 한국 광주시의 한 중학교에서 시마네현의 중학교에 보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에서 이 같은 내용의 편지가 이천십칠 년 쉰여섯 통, 이천십팔 년에는 마흔한 통, 총 백세 통이 들어오고 있다라며 각 편지에는 학생들의 이름도 명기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들 편지에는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전하는 내용, 일본의 역사 교육을 비판하고 선생님들은 제대로 된 역사를 가르칠 의미가 있다는 내용과 독도가 한국의 영토인 근거를 역사적으로 독도는 신라시대부터 한국 땅이었다는 등 네 가지로 상세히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에서 처음으로 이 편지가 도착한 것은 이천십칠 년 오월이었다며 한국의 전남 함평중학교 역사 동아리 학생들이 시마네현 내 쉰여섯 개 중학교에 있는 지리사회 선생님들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세종시 조치원 여자중학교 마흔한 명이 시마네현 내 중학생들에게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나라 학생들이 시마네현에 편지를 보내는 이유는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이일 일본이 일방적으로 독도를 행정구역에 편입하는 고시를 감행했던 곳이 바로 시마네현이고 이천오 년 삼월에 이월 이십이일을 다케시마의 날로 조례를 만든 뒤 그 이듬해부터 기념행사를 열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천십일 년을 시작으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교육을 실시할 뿐만 아니라 실천적 행동도 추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이 년에는 서울에 독도 체험관이 설립되었는데 해당 체험관에서는 중학생들이 독도 문제에 관한 설명을 하고 있고 미래에는 이들이 독도 문제 전문가가 되지 않겠냐며 일본 기자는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시마네현에 해당 편지가 열세 통이 올 동안 해당 편지를 받은 교사들은 독도에 대한 지식이 없어 아무것도 반박할 수 없었다며 일본이 결국 한국의 중학생들에게 진 것이 아니겠냐며 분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사의 마지막에서는 조만간 한국의 중학생들로부터 해당 편지가 또 보내질 것인데 시마네현 교사들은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할 것이므로 일본의 위기감이 느껴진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보도를 한 데일리 신보는 극우신문이기에 일본인들에게 경각심을 갖게 하려고 해당 편지를 받은 일본 교사들은 독도에 대한 지식이 없어 아무것도 반박할 수 없었다는 식으로 보도를 한 것 같은데 계속적으로 잊을만 하면 툭툭 독도에 대한 망언을 일삼는 그들이 가만히 있을 리는 없었겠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좀 더 알아보니 역시 시마네현 다케시마 문제연구회 회장격인 교수와 일본 정부 외무성, 문부과학성에서 다른 학교에까지 확산될 우려가 있다며 이를 반박하는 내용의 회신을 한국의 중학교로 보낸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정치인, 어른들도 외교 문제라며 일본의 눈치를 보고 눈을 감고 엉거주춤하고 있는 사이 우리나라의 중학생들이 삼 년째 매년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편지를 보냈다는 사실에 어른으로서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런 학생들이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또다시 속이 후련하네요. 일본 속담에 거짓말도 백 번을 하면 진실이 된다는 말이 있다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면서 실로 어이가 없고 참으로 대단한 일본 사람들이고 지나가는 개도 웃을 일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만 독도 문제에 대한 일본의 계속적인 망언과 역사교과서 왜곡을 지켜보면서도 너무나 미온적인 우리나라 정부의 태도에 실망도 하고 때론 정말 이러다가 독도는 일본에 뺏기겠다는 생각마저 했었는데 이번 보도를 통해 우리나라 어린 중학생들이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주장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을 보면서 최소한 왜곡된 역사 교육을 받은 일본 학생들이 볼 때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말이 거짓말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도 일본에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편지를 지속적으로 보내는 중학생들처럼 대를 이어 이 같은 주장을 반복적으로 백 번, 천 번, 만 번 계속하면 아무리 그들끼리 역사를 왜곡하여 교육을 해도 그들 주장대로 독도가 일본 땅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당연히 그렇게 되어서도 안 되겠지요. 이 글을 쓰는 순간 오늘도 일본에서 도쿄올림픽을 붐업시키려고 특히 중국, 일본, 한국이 코로나십구와 관련하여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집스럽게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강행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진짜 어지간하다는 생각과 함께 오직 자신들의 목적 달성만을 위해 집요하게 행동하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에 씁쓸한 웃음이 납니다만 그런 구제불능의 일본 사람들을 상대로 꾸준하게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편지를 보내고 있는 우리나라 중학생들이 더욱더 대단하다고 여겨지며 정광태 노래 가사처럼 일본 사람들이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한국의 영토입니다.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좀 더 느낌 있는 내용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